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빠르게 만나는 미국 주식과 테슬라 소식 아트라온 TV입니다. 충격적으로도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대 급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도 왜 이렇게 급락을 보여주었을까요? 자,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궁금하시죠? 엔비디아 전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기 AI주도주, 만약에 엔비디아가 이대로 성장세가 꺾인다라고 하면은 다음 차례는 테슬라가 될까요? 이 점도 오늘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대 급락을 보여주면서 나스닥이 힘을 쓰지 못했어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만 칠천오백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다른 주식들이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애플도 오늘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하고 테슬라도 영 점 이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어제는 내셔널 엔비디아 데이였어요. 미국 언론에서도 이러한 표현을 쓰면서 뭐 전 세계 투자자들이 엔비디아 실적에 집중을 했던 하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다만 시장은 구월 십팔일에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기 때문인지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대 하락을 보여주었어도 다른 영역에서는 선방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뭔가 시장은 엔비디아의 영향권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듯한 모습이 오늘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제가 어제 방송에서 엔비디아가 좋은 실적을 발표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오늘 육 점 삼팔 퍼센트 빠진 백십칠 점 오구 불로 엔비디아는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지지라인에 지금 걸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엔비디아의 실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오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꼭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죠. 엔비디아 역시 테슬라나 테슬라 다음으로 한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주식인데요. 일단 주당 순이익과 매출액이 예측치를 모두 상회를 했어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고 지속해서 우상향하는 매출액과 이피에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사업 영역에서 지금 가장 큰 부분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부분이 되겠어요. 뭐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그리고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기술 발전을 위한 슈퍼컴퓨터, 이런 것들이 다 데이터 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측 에이아이 칩 매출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이십육 점 삼 billion이 나오면서 자, 엔비디아의 대부분의 실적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엔비디아 전체 매출액이 삼십 billion이니까 자, 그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 역시 전분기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이것에 힘입어 전체 매출액도 전분기 대비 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자, 특히 여기 보시면 그로스 마진율이 아직도 칠십오 퍼센트대로서 굉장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반도체를 생산하는 업체에 있지만 생산을 티에스엠씨와 같은 파운드리 업체에 외주를 주고 있죠. 아, 실제적으로는 어, 칩 설계, 에이아이 칩 설계에 집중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기업과 같은 마진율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제시한 다음 분기 삼 분기 guidance도 매출액이 삼십이 점 오 billion으로서 어, 시장 예상치보다 영 점 팔 billion 비트하는 수준의 매출액 예상치 guidance를 발표를 했어요. 이 점도 괜찮은 대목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엔비디아 매출액을 어, breakdown 이렇게 분류를 해보면요. 일단 전반적으로 어, 작년 이 분기부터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급상승이 나오는 부분은 역시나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매출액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번 분기에도 전년 동기 대비 백오십사 퍼센트나 증가하는 어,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주었어요. 자, 이렇게 좋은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 주가 왜 육 퍼센트나 넘게 하락을 했을까요? 자, 그것은 기대가 너무 높았기 때문입니다. 기대가 너무 높으면 실망도 큰 법인데요. 일단 시장에서 오피셜하게 발표된 이피에스와 매출액 예상치는 자, 실제 스트리트 예상치보다 좀 낮은 수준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매출액 예측치가 이십팔 점 육팔 billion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자, whisper라고 여기 적혀 있는데 시장 내에서 주로 엔비디아를 매수하는 bull 세력들의 암암리에 시장 내부적으로 예상했던 매출액은 삼십삼에서 삼십사 billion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번 매출액이 삼십 billion이 나왔으니까 엔비디아 bull 세력에서는 좀 실망을 했을 법도 하겠어요. 자, 그리고 전분기 그로스 마진율이 칠십팔 퍼센트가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 칠십오 퍼센트대가 나왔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번 분기 들어서면서 전분기보다 그로스 마진율 전체적인 부분이 살짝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약간 성장률이 저하됐다라는 실망감을 가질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기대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실망이 크면서 이 실망 매물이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엔비디아는 글로벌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어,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어, 관련된 파생 상품도 상당히 많을 거예요. 옵션 매수 매도도 너무 많았기 때문에 예, 변동성이 너무 큰 상태이니까 이렇게 시가총액 큰 뭐 삼조 달러가 넘는 엄청난 뭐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주식이죠. 이런 주식이 육 퍼센트나 빠질 수 있었던 거예요. 어쨌든 결정적으로 투자자들의 이 높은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주가 하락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행스러운 점은 음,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인 블랙웰에 대해서 어, 투자자들이 고민이 많았어요. 걱정이 많았는데, 자, 왜 그러냐면 이게 설계 변경이 있어가지고 생산이 좀 늦춰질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설계 변경은 깔끔하게 해결됐고, 어, 사 분기부터 생산 시작이 아니라 배송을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삼 분기부터 생산을 시작한다라는 거고요. 어, 젠슨 황 씨이오는 서플라이 체인에서 문제가 없다라고 확인을 해 주었어요. 자, 아무튼 오늘의 주가 하락은 음, 성장률의 하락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기대감이 높은 주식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성장으로는 사람들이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테슬라에 비해서는 엄청난 지금 매출액과 이피에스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눈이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난 분기들 이 매출액 어닝 비트율을 보면요. 자, 예측치 대비 매출액이 얼마나 비트를 했는지 제가 여기 적어 놓았습니다. 어, 작년 팔월 달에 발표되었던 이 분기 실적은 예측치 대비 이십일 퍼센트나 오버를 했었어요. 비트를 했다라는 건데 이번에 비트율은 사 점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비트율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죠. 자, 이렇기 때문에 뭔가 기대 대비 좀 낮은 실적이 나온 것 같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그로스 마진율이 아니야 net profit 마진율, 그러니까 순 이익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그로스 마진에서 판관비를 빼고 여기 보이시는 tax마저 뺀 게 바로 net profit 마진율이 되겠는데요. 자, 이게 올해 일 분기는 오십칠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나왔죠. 오십오 퍼센트 정도로 내려왔습니다. 뭐 제조업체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순이익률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 꺾인 모습이 만족스럽지 않은 거예요. 이제 엔비디아의 고속 성장이 끝난 것이지 않겠느냐라는 우려감 때문에 오늘 주가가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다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진율은 떨어졌지만 중요한 점은 이렇게 매출액이 계속 절대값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황금알을 낳고 있는 거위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황금알을 낳고 있는 거위 베르는 함부로 가르는 것이 아니에요. 엔비디아의 순수익은 계속해서 지속 skyrocketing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분기에도 무려 뭐 십육 점 육 billion이라는 순이익을 만들어냈어요. 우리도 뭐 이십조 원이 넘는 어마무시한 수치라고 볼 수 있겠죠. 어, 다만 우려스러운 점은 주가가 올해 한 해 동안 뭐 거의 백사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와 시스코 시스템즈죠. 어, 둘 다 신성장 산업의 인프라를 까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스코는 이천 년대 닷컴 버블 때 인터넷 인프라를 깔아줬던 회사이고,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인프라를 깔아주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죠. 시스코 시스템즈는 한참 주가가 잘 나갈 때 미국 지디피의 오 점 오 퍼센트나 시가총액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 이때가 이천 년 삼월 달 정도가 됐네요. 닷컴 버블이었을 텐데 닷컴 버블이 꺼지자 자, 이렇게 주가가 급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자, 엔비디아도 에이아이 버블발 이렇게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지디피의 십일 점 칠 퍼센트나 차지하는 그런 어마무시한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플 다음으로 지금 이 위에 엔비디아가 위치해 있죠. 만약에 에이아이 버블이 꺼진다라고 하면은 시스코 시스템즈 같은 이러한 모습이 나올까요? 저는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엔비디아는 앞서 보셨듯이 자, 이렇게 탁월한 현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에이아이는 이제 시작인 산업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의 이피에스는 지속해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다만 자, 에이아이 초창기인 이 시점보다, 그러니까 최근 이 년보다는 이 기울기가 좀 완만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미 그런 게 이번 마진율에서도 어느 정도 드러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어느 정도 갈지자를 그릴 것 같습니다. 현재 이피에스보다 주가가 상당히 지금 앞서가는 모습이 나오고는 있어요. 다만 이렇게 이피에스가 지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하방이 단단할 거예요.
자, 여기도 보시면 어, 이렇게 이피에스가 급성장하자 주가가 급성장하는 모습이 나오죠. 계속해서 주가가 이렇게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더라도 이 이피에스를 딛고 일어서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향후 전망을 해보자라고 하면, 자, 아직까지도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팔십구 퍼센트는 엔비디아를 buy rating으로 올리고 있어요. 전체 칠십삼 개 기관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팔십구 퍼센트, 육십오 개 기관이 엔비디아의 buy rating을 주고 있고 목표가는 백사십칠 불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목표가가 주황색 선으로 그려져 있는데 계속해서 목표가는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어요. 목표가가 우상향하는 이상 주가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주가는 이 목표가를 넘어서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주가는 이 하얀색 선이거든요. 자, 거의 한 번도 이 주황색 선을 넘어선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엔비디아의 목표가는 약 한 백사십육에서 백사십칠 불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방이 이렇게 단단하기 때문에 주가는 약 한 백 불에서 백오십 불 사이를 앞으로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거의 십 분 동안 엔비디아 얘기만 했는데 테슬라 주가 이제 궁금하시죠? 테슬라는 오늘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이백육 점 이팔 불로 마감을 했어요. 애프터에 지금 이백칠 불까지도 오르고 있는데요. 자, 엔비디아의 이피에스가 이렇게 완만해지는 모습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성장성이 좀 떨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엔비디아의 성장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차기 에이아이 주도주를 다음 주식에게, 다음 기업에게 배턴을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래도 테슬라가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차기 에이아이 주도주는요, 이제 뭐 반도체와 같은 인프라가 아니라 애플리케이션 비즈니스가 될 것 같아요. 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통해서 로봇이나 뭐 움직이는 자동차라든지 뭐 이러한, 이러한 뭐 제품들을 학습시켜 가지고 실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진짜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음, 분위기를 봤을 때 음, 차기 주도주로는 역시나 테슬라가 음, 첫손으로 꼽힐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일단 시월 십이일 로보택시 공개를 앞두고 있는 테슬라예요. 이미 글로벌에 칠백만 대에 해당하는 테슬라 차량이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로보택시가 구현이 되고 에프에스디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이미 이렇게 신사업 애플리케이션 기반을 구축하고 있는 테슬라는 한순간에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시월 십일 로보택시 공개를 앞두고 있는 테슬라는 앞으로 광폭의 행보를 보일 것으로 판단이 들어요. 일단 구월 초에는 사이버 트럭용 에프에스디가 출시가 되면서 이제 굉장히 커다란 트럭 역시 자율주행이 가능하겠구나. 그리고 사이버 트럭은 미국 대다수의 셀럽들이 지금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셀럽들이 사이버 트럭을 가지고 자율주행을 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테슬라에 대한 홍보 효과가 올라갈 수 있겠어요. 여기에 더불어서 어, 구월 달에 Actually Smart Summon 이 호환, 어, 호출 기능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들고요. 어, 고속도로 단일 스택 역시 출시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로보택시 공개를 앞두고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을 상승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구월 달에는 무엇보다도 구월 십팔 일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가 굉장히 확실시해 보이고 있어요. 금리 인하에 따라서 테슬라와 같은 경기 민감주, 자동차, 제조업 주식들이 뭐 각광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이일 삼 분기 인도량이 공개될 예정인데 지금 중국 판매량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일단 약 한 사십육만 대 정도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올해 들어서 가장 좋은 판매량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야흐로 시월 십일이 되면 로보택시가 공개가 될 예정에 있는데, 자, 이를 통해서 차기 에이아이 주도주로서 그 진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월 이십일경 삼 분기 실적이 공개될 예정이 있는데 이 분기 실적이 이에스에스 메가팩이 거의 full capa로 돌아가는 모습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실적은 좋았어요. 다만 어, 구조조정이라는 일회성 비용이 거의 우리 돈 팔천억 원 수준이 기록이 되면서 이피에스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삼 분기 실적에는 그런 일회성 비용이 빠지면서 좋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니까 구월, 시월 달 이번 가을에 기대가 되어지는 테슬라인데요. 자, 문제는 이게 이제 예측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하나라도 좀 틀어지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좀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어, 시월 십일 로보택시 공개도 원래는 팔월 팔일이었죠. 여기서 연기가 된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러한 에프에스디 기능들의 개발이 좀 늦어져서 로보택시 공개도 늦어진다라고 하면 이에 따른 실망에 따라서 주가가 약할 수도 있다라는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만 테슬라도 다행인 점이 지금 계속해서 주가의 하방을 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주가의 하방은 상대적으로 좀 단단한 모습을 기존보다는 보이고 있다라는 점. 특히 저번에 주가가 크게 빠진 날이 있었죠. 팔월 초에 뭐 블랙 먼데이 같은 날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고용 지표가 낮게 나오고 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까지 나오면서 주가가 하루 크게 빠진 날이 있었죠. 니케이 지수는 무려 십이 퍼센트나 빠졌었는데 테슬라는 그때 백팔십이 불에서 바로 반등하는 좋은 모습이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테슬라의 뭐 단기적인 어, 주가의 최하단은 약 한 백팔십 불대 정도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하방은 단단해지고 좋은 호재들이 있으니까 테슬라 투자 잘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내년에는 더 좋아질 테슬라예요. 모델 투, 모델 큐라고 일컬어지는 저가형 차량도 나올 예정이지만 테슬라의 가장 큰 캐시 카우는 무엇보다도 모델 Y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모델 Y가 이제 내년에는 주니퍼라고 해서 리프레시가 되어서 나올 건데요. 전에 제가 이렇게 렌더링 사진 보여드렸죠. 기존의 올드 모델에 비해서 새로운 버전을 보니까 정말 구형 모델이 좀 없어 보이긴 합니다. 신형 모델이 훨씬 세련되고, 어, 멋져 보이긴 합니다. 자, 이 신형 모델 나오면 당연히 잘 팔리겠죠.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어, 상품성을 대폭 개선하면서 좋은 성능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에 로보택시가 발표가 되면 훨씬 더 훌륭한 자율주행 오토파일럿 기술을 뽐내겠죠. 자, 이 모델 Y가 중국 뉴스 웨이신 보도에 따르면요, 내년 일 분기에 출시할 수도 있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내년 일 분기에 출시하면 굉장히 빠를 것 같은데, 어쨌든 일론 머스크는 올해 안에는 모델 Y 주니퍼가 출시가 안 될 것이라고 이미 못을 박아둔 상황이에요. 모델 Y가 조만간 뭐 새로운 어, 주니퍼가 출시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기존 모델 Y가 안 팔릴 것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도리를 짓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소문이 이렇게 무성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한 렌더링 모습이 나오고 있고 테스트가 위장막에 쌓여서 테스트되는 모습들도 속속 발견되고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뭐 내년 초에 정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 내년 테슬라 실적 정말 좋아질 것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렇게 실적이 반등할 예정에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의 이피에스는 지속해서 크게 성장을 하고 있지만 그 성장 추세가 좀 완만해지는 모습인데요. 제가 바톤 터치를 할 수도 있다라고 했죠. 특히 주가 상승이 클 때는요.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도 이피에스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급상승할 때 주가가 먼저 이렇게 알고 이렇게 급상승하는 모습이 나오죠. 자, 이렇게 turnaround 시점, 그러니까 실적이 크게 반등하는 시점에 주가 상승이 크게 일어납니다. 특히 내년에 이피에스가 이렇게 급반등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정말 크게 반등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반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피에스가 약간 하락하거나 플랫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점이 이제 주가가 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주식을 잘 모아두고 내년과 내후년을 대비를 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참고로 다른 테슬라 뉴스를 하나 더 전달해 드리자면요. 음, 전에 테슬라의 보닛, 그러니까 frunk가 되겠죠. frunk가 뭐 주행 중 열리는 오류가 있다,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알림이 없다라는 듯한 그런 사실 때문에 미국에서 백팔십오만 대 리콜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자, 최신 업데이트를 통해서 해결이 된 것으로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frunk trunk unlatched라는 이렇게 알람이 뜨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운전 중 후드가 열려 있으면 향상된 경고가 도입이 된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역시 오티에이, 그러니까 원격 인터넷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이 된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뭐 투자에 참고할 만한 뭐 큰 뉴스는 아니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금요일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